아니 그냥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와 진짜 화딱 지나버리네. 아 해보자. 이십입니다. 이십. 단판 단판. 얼 삼 판 이 선까지 여러분들. 단판이다. 근데 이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경기야 여러분들. 왜냐면은 삼십오만 투력하고 삼십사만 투력이야. 내가 삼십사만이고. 단판 오케이. 아 피 채우고 갈게. 잠깐만 간다. 어 너 갔는데? 오케이. 아이씨. 아 아니 봐봐 여러분, 이게 도사가 도신경이 쓸 수가 없다. 이게 마라톤 보여 지금? 삼만 오천오백? 이 피통으로 싸우는 거예요 이거 진짜 도사. 어? 도신경 일 초였는데 와 한방에 뒤져버리네. 그래도 삼 대 일이었는데 두 명 어. <laughs> 잘 보고 잘 아웃복싱 해. 어? 복싱 잘못하고 꿀밤 맞으니까. 채팅 채팅 그만해. 채팅 그만해. 채팅 그만해. 채팅 채팅 그만해. 채팅 그만해. 채팅 그만 안 해? 뭐 뭐 뭐 뭐 이리 와. 어? 아 존나 화딱지나게 하네. 아이씨. 와! 이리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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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뻥트럭도 왔다. 어 뻥트럭 왔다. 기한. 어 야야야야야 뻥트럭도 왔다. 야, 야 까까미 형 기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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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트럭도 왔다. 이 대일 한번 해볼래? <laughs> 삼십오만 vs 연병거지 플러스 최달수 가까미. 이김 나 인정할게. 뻥트럭 아닌 거 한번 해볼래? 아니 근데 이 캐릭은 존나 신기해. 삼십오만 사천인데 왜 약할까? 다이아빵 하자고? 안 줄 거잖아. 나한테 먼저 입금해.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믿어? 먼저 입금하고 하자. 오만 입금해. 그럼 오만 빵 하자. 올린다. 할 거야 말 거야 빨리 말해. 아 또 이렇게 하니까 쫄리네. 오만 다이 올린다. 야 입금해. 뭐야 또 입만 놀린 거였어? 와 나 반란군대 서운해버리네. 올려 살 테니까. 왜 이렇게 확신에 차 있냐? 확신에 차 있으니까 하기가 싫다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확신에 차 있어? 아 딱 와봐. 최다일수 와봐. 그 뭐냐 그 캐릭까지 와봐. 연명거지 캐릭까지. 말이 많냐? <laughs> 아 일단 와보라니까 연명거지. 아 빨리 오라고. 그냥 꼭 돈을 걸어야 되냐고. 그냥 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. 꼭 내가 인정하면 되지. 뻥투력 아니라는 거. 아니 정정당당 이 대 일이냐고. 일 대 일이지. 그럼 일 대 일 해보든가. 일 대 일 야 백만 다이아빵 하든가. 어? 정정당당의 뜻은 정정당당. <laughs> 정정당당. 정정당당 같은 소리 하지 마. 어? 바르고 당당하다. 떳떳하고 거리낌 없는 게 이 대 일 린치냐? 어? 아우 꿀밤 말이 없네 진짜로. 어? 우리가 하겠냐고. 그러니까 해보자고. 지금 해보자고. 아이씨 뭐 그리 말이 많아. 어? 뭐 그리 말이 많아. 어? 왜 이렇게 입만 놀려? 머리 말이 많아. 두 방에 죽을 거면서. 어? 그래도 존나 뭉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? 야 그럴 줄 알았어. 이리 와. <laughs> 씨발 이리 와. 이리 와. 이대 여기서 하자. 여기서 하자. 여기서 하자. 머리 말이 많냐? 어? 여기서 하자. 여기서 하자고. 머리 말이 많아. 여기서 하자. 여기서 여기서 하자. 어? 갖고 왕 뭐 오 대 일? 어 그래 해봐. 이리 와봐. 머리 말이 많아. 어?
아이씨. 아이씨. 야, 이 대 일이 아니라 사 대 일도 되네. 어? 이 대 일이 아니었네. 사 대 일, 오 대 일도 되네. 아니, 아까 하자고 했는데 그 안 샀잖아요. 거기서 저는 기분 이미 한번 상해버렸어요, 여러분들. 어, 뭔 느낌인지 아시죠? 어, 오라고 했는데 안 와가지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어. 아니, 왜 이렇게 말이 많아? 어? 액티브 다이. 뻥튀기 와. 아, 씨발, 동심을 쓸 수가 없다, 여러분들. 로이스 형 보고 싶으면 내가 부담해가지고 지면은 내가 오천 다이아 줄게. 너네는 나한테 내가 이겨도 아무것도 없어 대신. 어, 오천 다이아 같은데 오천 다이아 오만 원인데 현금. 아니, 여러분들은 지셔도 아무런 그 위험부담 없다니까요. 로이스 형이 저렇게 보고 싶어 하시니까 내가 오천 다이아 그냥 내 돈으로 걸고 하자는 거지. 아, 그냥 오천 다이아 준다고.
이새끼야 치킨 돌려.
아니, 왜 이렇게 말이 많냐? 어? 아니, 씨발, 그냥 해보자! 아니, 이 새끼는 존나 웃기네, 진짜로. 반란군들. 아니, 그냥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와, 진짜 화딱 지나버리네.
도박이라며 돈으로 하지 말고 지면 반란군한테 치킨 돌려.
아, 해보자. 이십입니다, 이십. 형님은 후원해주신 거예요, 근데? 지금 후원한 거예요. 지금 베팅하는 거 아닙니다, 지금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하고 말씀 주세요. 그, 형님, 동생, 그, 힘든데, 한 십오만 원만 후원 좀 해주실래요? 십오만 원만? 십오만 원만. 후원 받을 수 있잖아요, 힘든데. 우리 로이스 형. 단판, 단판. 뭘 삼 판 이 선까지 여러분들. 단판이지. 단판이다, 에. 빨리 와. 오케이, 로이스 형 단판으로 할까요? 이 판, 그, 삼 판 이 선으로 할까요? 로이스 형 그, 말하는 대로 할게. 근데 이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경기야, 여러분들. 왜냐면은, <laughs> 삼십오만 투력하고 삼십사만 투력이야. 내가 삼십사만이고. 단판 오케이. 아, 피 채우고 갈게. 잠깐만. 간다.